방패 내리면 어떡함? 니 방패 믿고 나 줌했는데.
방패 내리는 게 아니라 이거 번개 때문에. 어, 병신. <laughs> 어!
어? 아니 저 벅 이상하다니까? 개빡치네.
어씨, 뭐, 이 새끼, 미친 새끼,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씨. 여기다가 하나, 여기다가 하나, 여기다가 하나. 어?
아니,
어?
어,
리버풀이 1등 하겠는데.
안 된다. 올킬은 안 된다.
에이스다.
너무 쉬운데?
너무 so easy한 거 아니야? 아, 핵! 핵! 핵!
아, 핵, 핵, 아, 핵.
핵! 핵! 방금 마우스 확 돌아간 거 봤음?
아, 핵.
핵!
아, 핵, 아, 핵, 아, 핵.
핵! 핵!
<laughs> 아, 들켰다.
핵!
어.
아, 들켰다.
이거 그대로 낙하는 거 아님? 잘못하다가. 오, 미안. Flag 세울 뻔.
<laughs> 우성이 나와봐. 예. 사리세요, 사리세요.
하하, 저 새끼 봐.
<laughs>
하하하.
네. 나 봐봐, 우성이. 어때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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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신문한다. 신문이래. 탐지하는 거 같은데? 재한이 저거 사람이야!
아, 쌍! 뭐야? 아니, <laughs> 여기 있어, 얘네.
재한이 어리버리 존나 깠다. 존버해, 존버해, 존버해.
여기로 다 온다, 여기로 다 온다.
나이스! 하면 구하러 올 거임, 구하러 올 거임.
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.
<laughs>
뭐야?
나이스!
오케이.
뭐야, 얘네.
<laughs> 나이스!
와, 나 점수 봐, 나 점수 봐. 이게 뉴비다, 뉴비.
<laughs>
개잘해, 개잘해, 박재한.
아, 개웃긴다, 이번 미쳤다.
와, 3.
야, 이걸 이렇게 이긴다고?
제 점수 보세요.
오지게 맞았다.
Defuser, defuser, defuser. 승아이 보고 있어, 승아이 보고 있어.
아, 오지게 맞았다.
승아이, 승아이, 승아이 보고 있어, 승아이 보고 있어. 보고 있어줘.
저 바빠요. 아, 불편한데, 이거 스코프.
승아이 연막 가능?
나가는 게 핑 좀.
어.
<laughs>
소음기 불편해.
어, 발 시려. 아, 씨발.
해제하는 거 확인해줘.
나이스.
나이스. 뭐야? <laughs> 내 여기서 나와.
이제 QE 좀 쓰게 됐어. 근데 나 조금 한
야, 이게 팀워크지. 아, 카메라 뺏겼어.
아, 도구 킬 있구나. 도구는 어떻게 해야 되지?
도구는 이제 스모크 연막 같은 거.
아, 저 새끼 카메라 픽하고 나갔어.
<laughs> 근데 저거 능력 킬이더라. 나 능력 킬 되더라 저거.
야, 저 새끼 들어오자마자 비질하는데? 어떻겠노?
개 랜덤 픽이냐?
<laughs> 하우. <laughs>
아우, 아우, 씨.
<laughs>
미친. 미친.
아니, 이게 뭔 웃긴데.
아, 존나 웃겨.
왜 웃긴 거야? 내 그렇게까지 안 웃긴데, 나.
뺏어버리기.
와, 비질.
아, 씨발.
죽여줄까?
너 새끼야.
샷건 들고 있는 새끼.
야, 이 미친놈아.
아, 존나 존나 웃기네. 유인문했어 아니? 샷건이?